안녕하세요, 강진우입니다. 이번 주 길드보스 거대 석상, 그래서 추천 속성이 암속, 수속, 명속, 고정인 줄 알았는데 그 수속이랑 암속이 고정이고 로테이션 하면서 이번 주에는 풍속, 다음 주에는 화속으로 바뀔 거니까, 그래서 일단 이번 주는 암속성 팀이랑 풍속성 팀으로 치는데, 첫 번째 팀인 암속성 팀은 이제 육백삼십오억 팔십육 경로를 하면서 엄청 열심히 한 두세 시간을 쳤는데 거의 한 십억이 부족하여. 그래서 이렇게 해서 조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용을 하는데, 그래서 특이점으로서는 성일환의 위치는 이제 자유다. 일 번에 쓸 수도 있고 이 번에 쓸 수도 있는데, 이 번에 쓰게 되면은 코어를 악마 마인드 코어 차야 되고, 일 번에 쓰면은 망령을 보통 차죠. 그래서 그 외에는 다 저번 주랑 동일하게 이렇게 차주면 되고, 아미노는 코어 눈동자 차고, 그래서 성진우도 한 개 정도 마소감 차주면 좋고, 그 다음에 축돌은 제각살기, 우아나 날감, 카사카, 공격적 방어, 명줄, 일방통행 이렇게 차주고, 그래서 헌터가 죽는다 하면은 일방통행 대신에 천재지변 차주고, 뭐 스킬은 풍갑부, 수단쇠, 왕의 영역, 급습, 질풍, 퐁진우니까 이렇게 차주고, 아티는 성진우는 탐욕팔, 이스라, 그니사, 페리사, 성일환, 낙인팔, 아미노가 흑사자사의 흑요흑사, 낙인팔, 미니차고, 하퍼, 탐욕팔, 이보라, 치유사, 페리사 이렇게 차주고 가면 되겠죠. 그래서 뭐 성진우 같은 경우는 지능, 올지능 주면 되고, 아미노를 A팀에 사용하게 된다. A팀에 사용하면은 어쨌든 아미노가 딜을 넣으려면은 피가 안 차야 되겠죠. 그래서 이슬라 전무 레벨 일 이런 식으로 초기화를 해주고, 아티 같은 경우도 방어력 기반이 아닌 뭐 공격력이나 체력에다가 그 피증이 많이 붙은 아티를 이렇게 찾아가지고 해야 되죠. 그래서 이슬라 같은 경우에는 뭐 이거는 솔직히 제가 한번 아까 세 시간 동안 친다고 두 시간 친다고 이제 어쩔 수 없이 한번 했었는데, 사실 요거까지는 할 필요가 없고 전무 일 레벨에다가 스킬 레벨 다 일 레벨 찍어주고, 그 아티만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렇게 차주고, 코어는 무조건 피증 세 개로 다 이렇게 차줘서 하면 된다. 그래서 한 방어력을 한 이만 전후 이렇게 해서 피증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주면 되고, 그래서 헌터 같은 경우는 약간 세팅 방향성이 항상 말했던 것처럼 다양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사만 칠천 약간 공격력을 좀 엄청 높게 주기보다는 이렇게 방관 사십칠 퍼센트를 챙기면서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치확 많이 여기 아마 보석이 바뀌어서 그럴 거라 백구십에 한 십팔 퍼센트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줬었고, 그래서 지피는 백구십 퍼센트 이상이면 되고, 그리고 그 다음에 미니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어쨌든 치우술사사의 페리사를 이보라가 채기 때문에 투력이 얘가 제일 높아야 돼서 민니가 약간 희생을 당했는데, 그래서 치확 육, 칠천 주고 지피 이백에 방관 이렇게 주고 남는 거 피증 주면 되고, 방어력 높게 주고, 그리고 하퍼는 체력 기반에서 이렇게 주면 되고, 그래서 사실 성일환, 민니, 아미노만 잘 주면 돼서, 그래서 암윤호 같은 경우는 공격력 사만 구천에 체력 삼만 오천 이상, 그래서 공격력 높게 준 느낌이고, 치확 팔천에 지피 이백, 방관 사십육에 남는 거 피증. 그래서 이렇게 줬고, 이보라도 치확 지피만 챙겨줬고, 그래서 가보자. 그래서 딜사이클 영상 보러 가자. 수단세 피하고, 뜬뜬뜬 월영 풍갑부 급습 피하고, 수단세랑 테테스 월영 쓰고 풍갑부하고 피하고, 그밥 수단세랑 테테스 가다. 월영 쓰고 풍갑부랑 급습 그밥하고, 질풍 수단세 테테스 월영 쓰고 풍갑부 한 다음에 작지하는 거 피하고 그밥 수단세랑 테테스하고 월영 쓰고 풍갑부랑 급습 질풍 피하고 세 번 가면 그밥 수단세랑 테테스하고 월영 쓰고 풍갑부랑 급습 질풍 작지하는 거 피하고 그밥 수단세랑 테테스하고 월영 쓰고 풍갑부 한 다음에 칠십일 절반. 오케이. 오 후반 다음에 그밥하고 수단세랑 테테스하고 월영 쓰고 풍갑부 급습 질풍 피하고 그밥 수단세랑 테테스하고 월영 쓰고 풍갑부 한 다음에 뒤에 거 피하고 그밥 수단세랑 테테스하고 월영 쓰고 풍갑부랑 급습 요거 피하고 그밥 수단세랑 테테스하고 월영 쓰고
진짜 나는 이제
풍갑부 한 다음에 오케이 그밥 해주고 수단세랑 테테스하고 월영한 다음에 풍갑부 질풍 피하고 그밥 해주고 수단세랑 테테스하고 월영 쓰고
여긴 우리 집뿐이야. 진짜 나는 이제
풍갑부 급습 피하고 오케이 그밥 수단세랑 테테스하고 월영 쓰고
여긴 우리 집뿐이야.
풍갑부 한 다음에 궁! 됐나? 아, 이거 진짜 돼야 되는데.
널 위한 무덤이다. 도망칠 수 없어.
아니 삼십육 퍼센트? 아 이게 안 되네.